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
예, 예, 안녕하세요.
네, 어떤 종목인가요?
LG화학이요.
LG화학.
예.
네.
55만 3,370원이요.
55만?
30%.
30%고요. 55만 3,330원. 자, LG화학도, 아이고, 이 시간이 뭐 하루 이틀은 아니네요. 좀 길게 오셨네요.
예, 그러면서 추격 매수해서 이제 좀 떨어뜨린 거거든요.
아, 그래요?
예, 예.
이게 이렇게 밑에서,
맨 처음에 59만 원 정도에 매수를 했다가 좀 내릴 때 이렇게 매수를 해서 조금 낮춘 건데, 매수가를.
네. 더 이상 낮추지 마시고요.
예, 예.
뭐, 지금 이미 저점이라, 이제 우리가 바닥은 확실하게 알 수는 없지만, 어느 정도의 신호가 나오는 자리들이 있어요.
예,
근데 지금 LG화학의 경우에는 여기서는 잡아줘야 되는 자리예요, 사실은.
예.
지금 가격대가.
예.
최근에,
저는 추격 매수를 더 할까 싶어서 그걸 여쭤보려고요.
하면 안 돼요. 네.
아,
나중에 되면 이제 대주주 됩니다. 진짜. <laughs> 계속 사다가.
아. <laughs>
한 종목만 계속. 나중에 주총도 참여해야 돼요, 진짜. 그렇게 갈 생각 아니잖아요.
예.
그죠? 네.
예.
LG화학이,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LG화학이라는 회사는 화학 사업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그죠?
예.
화학 사업이라는 건 사실 우리가 그 산업의 어떻게 보면 가장 기초적인 산업이라고 봐야 돼요.
예.
우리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도 그렇고 다 화학 소재잖아요. 안경도 화학 소재고, 그죠?
예.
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우리가 그 소비하는 그 소비재에 이제 화학 제품들이 들어가는 거죠. 그러면 이제 화학 제품의 수요가 늘어난다라는 건 결국은 경제 상황이 좋아져야, 그죠?
예.
사람들이 돈이 많이 써야 될 거 아닙니까?
음, 그렇죠.
그죠?
예.
그러면 올해보다는 내년도가 좋을 거예요. 지금은 금리가 아직 좀 높은 상황이고 아직 소비가 막 늘어나는 시기는 아니란 말이죠.
예. 예, 예.
그래서 LG화학은 조금은 장기전으로 가야 될 필요가 있어요. 그리고
예, 장기로 가더라도 매수는 더 하지 말고요.
장기로 간다고 해도 지금 가격이면 충분히 많이 이제 매수를 해놓은 건데, 일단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또 중국 경제.
예, 예.
중국 경제가 지금 많이 안 좋죠. 이게 또 회복이 돼야지만 얘들도 반응이 좀 빨리빨리 와요.
그렇죠.
근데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.
예.
만약에 이거 추가 매수를 더 해서 이제 길게 뭐 간다라고 하면 저는 4만 원 아래, 40만 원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 뭐 그때는 추가 매수가 가능한데 그 위에서는 저는 안 할 것 같아요.
아,
그 위에서는.
아,
만약에 진짜 피치 못하게 중장기로 간다고 하더라도 40만 원 가까운 가격이나 40만 원 아래로 떨어진다면 차라리 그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고, 굳이 그 전에 지금은 추가 매수를 안 해도 괜찮은 가격이에요.
아. 그 매매도 하지 않고 장기로 가는 게 낫다는 말씀이시죠?
이거는 장기전으로 가셔야 돼요.
예, 예.
매매는 할 필요가 없어요, 지금은.
예.
네, 그래서 내년을 일단 바라보면서 가시면 그래도 지금 가격이면 수익에서 나올 수 있는 가격 정도는 충분히 되니까, 네, 이거는 좀 길게 한번 가보세요.
예.
그리고 네, 제가 추가 매수를 더 많이 권해드리지 않는 이유가 추가 매수하면 지금 다 계속 비중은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.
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.
그럼 나중에 되면 다른 종목들이 올라가고 이 종목은 장기전으로만 가고 있는데 답답해요.
예, 예.
그러면 막 저거 사고 싶은데.
예.
그럼 나중에 이 종목을 손실해서 또 물량을 줄이게 돼요.
아,
나중에 되면.
아, 아.
예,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 요거는 요 정도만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예, 감사합니다.
네.